기질플러스, 성공적인 삶을 위한 기질 다스리기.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? 여러 가지가 있다. 하나님께서 당신을 얼마나 신기하고 아름답게 만드셨는지 이 책을 통해서 확인해보라. 이 책에서 당신이 배우게 될 네 가지 기질은 다음과 같다. 유쾌하고 생기있고 명랑한 다혈질, 사려 깊고 충성스럽고 끈기 있는 우울질, 모험적이고 설득력 있고 자신감이 있는 담즙질, 친절하고 인내심이 있고 만족해하는 점액질. 당신은 위의 네 가지 기질 중에 하나이든지 아니면 이런 기질들의 배합일 것이다. 당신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독특한 기질을 사용하여 어떻게 하면 좋은 인간관계를 이루어갈 것인지도 배울 것이다. 플로렌스 리타우에는 이렇게 말한다. 우리가 누구인지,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를 이해하게 되면 우리의 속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우리의 기질을 강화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사는 법을 배울 수 있다. 당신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빚어내는 법을 배우게 되면 다른 사람들도 아름답게 보일 것이다. 기질 플러스를 읽으면서 당신이 되고자 하는 모습이 어떤 것인지 찾아보도록 하라. 감사의 글. 약 이십오 년 전 나는 한 친구로부터 팀 라헤이가 지은 성령과 기질이라는 책을 선물로 받았다. 이 책을 통해서 나는 사람의 기질에 대해 새롭게 흥미를 품게 되었다. 저자는 사람이 갖는 네 종류의 기질에 대해 다루었다. 이것은 주전 사백 년경 히포크라테스가 주장한 이론이며 지금까지도 설득력을 가지고 있다. 이 책을 읽으면서 나는 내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고 남편 프레드의 모습도 보게 되었는데 저자는 마치 우리의 비밀스러운 모습들을 다 알고 있는 듯이 책의 내용을 풀어나갔다. 그 당시 나는 팀 라헤이를 만난 적이 없었지만 그와 한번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었다. 그로부터 일 년 후 우리는 어느 세미나에서 강연자로서 만나게 되었다. 팀은 내가 생각했던 대로 힘있고 적극적인 사람이었다. 그는 나의 기질 연구에 대하여 격려해 주었다. 이 책은 지난 수년 동안 내가 사람들을 가르치고 상담하는 과정에서 탈고하였다. 내게 사람의 기질에 대하여 관심을 갖도록 영향을 준 팀 라헤이에게 이 책을 바치며 그의 격려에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. 그가 내게 보냈던 편지의 다음과 같은 내용에 나도 동의한다.
나는 성령의 기질이라는 책을 쓴 이후 사람들의 행동을 설명하는 데에는 네 가지 기질 이론이 가장 타당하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. 플로렌스 리타 우에.